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곳은 함양 물레방아공원입니다. 함양군 안의면 신안리에 있는 물레방아떡마을입니다. 안심방앗간 벽면에 물레방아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 마을이 우리나라 최초로 물레방아를 설치했던 곳이지요. 연암 박지원은 열하일기를 통해 물레방아를 소개했는데요. 십 년 뒤 함양 안의현감 일대 물레방아를 상용화했답니다. 이천오 년 농촌전통테마 시범마을로 지정된 바 있는데요. 물레방아떡마을답게 커다란 물레방아도 복원해 놓았습니다. 다만 물레방아는 돌지 않고 쉬고 있네요. 연암 박지원 선생이 만들었다고 추정되는 물레방아 확일합니다. 도락 속에 곡식을 넣고 물레방아 힘으로 방아를 찧었지요. 마을 앞 우거진 송림에는 정자 쉼터가 놓여 있습니다. 초가집도 재현해 놓았으나 관리 상태가 부실해 보입니다. 알고 보니 이 일대가 사유지라서 출입금지라고 합니다. 공익을 위해 활용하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네요. 마을 유래를 소개한 비석이 눈길을 주네요. 마을 주민 대부분이 논농사를 짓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다양한 체험거리와 주민들의 열정적인 노력 덕분에 이천십사 년 제일 회 행복마을 콘테스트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식도락 즐기기 좋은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선정되었지요. 역사적 배경을 토대로 농촌체험마을로 탈바꿈한 것이랍니다. 이왕이면 주차장이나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도 마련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물레방아떡마을에서 물레방아공원으로 이동합니다. 용추계곡 방향으로 이 킬로미터 거리의 용추계곡 입구 주차장입니다. 경남 용추펜션 표지석 옆에는 데크로드가 놓여있네요. 용추계곡 지우천을 건너는 구름다리를 건너갑니다. 암반으로 이루어진 용추계곡의 풍광이 절경이네요.
데크로드를 따라가면 무엇이 있을까요? 멋진 조망을 기대하며 비탈진 계단을 올라갑니다. 세상에나 버려진 황무지만 있으니 황당하기만 합니다. 다시 주차장에서 정자 심원정에 대한 안내판을 봅니다. 우거진 소나무 숲속에 정자가 모습을 보입니다. 용추계곡의 지우천은 흘러내리면서 수많은 소를 이루는데요. 제일 담소인 청심담의 거북바위 위에 심원정이 있습니다. 자연암반 위에 조성되어 주변의 경관과 잘 어울리네요. 조선 후기 정자 건축물에 대한 학술 가치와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유지라더니 평상대여로 한몫 잡을 기세입니다. 기백산 군립공원이라는 현판이 달린 건물에 매표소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주차요금이나 입장료는 받지 않는답니다. 다시 상류 쪽으로 이동하면 연암물레방아공원이 있습니다. 이끼가 잔뜩 껴 물레방아공원 표지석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연암 물레방아에 사용했던 축이라고 합니다. 공원 한가운데에 있는 연암 박지원 동상입니다. 커다란 물레방아가 부지런히 돌고 있네요. 지름 십 미터, 폭 이 미터의 우리나라 최대 목재물레라고 합니다. 방앗간 입구에는 두 명의 인물상이 서 있는데요. 지게를 진 좌측 인물상은 물레방아 손님을 나타내었고요. 곤방대를 물고 있는 우측 인물상은 물레방아 주인이랍니다. 가축 힘으로 방아를 찢는 연자방아도 놓여 있습니다. 연암 물레방아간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구조가 생각보다 단순한데요. 절구통이 놓여 있고요. 물레방아는 디딜방아와 같은 형태이군요. 그 밖의 물건들은 어릴 적에 사용했던 물건들입니다.
맷돌 손잡이가 어처구니인데 어처구니 없는 맷돌도 있네요. 물레방앗간 뒤편으로 산책로가 놓여있군요. 물레방아 물길 아래를 지나면 팔각정 사암정이 있습니다. 사암정에서 사방을 둘러봅니다. 용추계곡 일대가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물레방아는 물길이 약해 전기모터 힘으로 도는 느낌입니다. 산책로를 따라 물레방아공원 주변을 살펴봅니다. 찾아오는 이가 적은지 벤치 주변이 풀밭으로 변했네요. 물레방아공원은 우리나라 물레방아 발원지를 기념하러 조성했다는데요. 당국의 무관심 속에 데크로드가 군데군데 망가진 상태입니다. 여기가 물레방아공원 산책로 끝자락이군요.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맑은 물줄기가 볼거리를 제공해줍니다. 이왕 조성한 공원이니 꾸준한 보수나 보완을 하면 좋겠습니다. 물레방아공원이 훌륭한 교육의 장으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역사 속의 연암 박지원 흔적을 더듬어본 하루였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